2025년 5월 73년 소띠는 조용한 운 속에서도 예상치 못한 기회 하나를 단단히 붙잡게 됩니다. 그 기회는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새로운 재물의 흐름입니다. 늘 노력한 만큼 성과가 따르지 않거나 돈이 손에 쥐어져도 금세 나가버리는 경험을 해봤을 것입니다. 주변에서 누군가는 작은 돈으로 큰 이익을 보는 반면 나는 왜 이런 일이 없는지 답답했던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특히 계획 없이 들어오는 돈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막막했던 기억이 자꾸 떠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다릅니다. 돈이 들어오는 운의 문이 열리고 그것을 키우는 방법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금전운이 어디서 어떻게 들어오는지, 행운처럼 들어오는 당첨운의 흐름은 어떠한지, 예고 없이 찾아오는 횡재운의 포인트는 무엇인지 하나하나 명확하게 풀어드립니다. 그리고 이달의 흐름과 딱 맞는 풍수 물건 세 가지를 함께 알려드리니 그 물건을 생활 속에 잘 배치하면 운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모든 것을 정확히 알 수 있어 당신의 이번 달 흐름을 자신 있게 주도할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셔서 이달의 운을 더욱 상승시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73년생 소띠의 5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물의 기운이 바닥으로 깔리고 불의 기운이 위로 치솟는 구조입니다. 이 두 기운이 동시에 작용하게 되면 안에서 차분히 다지면서도 겉으로는 활력이 생기게 됩니다. 73년생 소띠에게 이 흐름은 외면적으로는 활동적인 변화가 많아지지만 내면적으로는 감정과 생각을 정리하고 다잡아야 하는 시기로 작용합니다. 특히 올해 전체의 흐름과 이번 달의 에너지가 서로 부딪히는 구조라서 긴장감과 압박감이 자연스럽게 커지게 됩니다. 그동안 평소처럼 해왔던 일상이 이번 달에는 유독 버겁고 예민하게 다가올 수 있으며 사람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로 오해나 갈등이 생기기 쉬운 구조로 흘러갑니다. 따라서 겉으로 보이는 상황만 믿고 성급하게 움직이면 크고 작은 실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에도 분명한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이 달의 기운은 특히 사람을 통해 운이 들어오는 달이기 때문에 기존에 알고 지낸 사람보다는 새로운 사람이나 평소엔 자주 마주치지 않던 이들과의 대화 속에서 예상하지 못했던 좋은 제안이나 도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특히 소띠의 고집스러운 성향이 이번 달에는 유연해지는 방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뜻하지 않게 타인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소통의 폭이 넓어지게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나에게 이로운 방향으로 흘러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특히 금전이나 일적인 제안에 있어서 이점이 따르기 때문에 사람을 피하거나 멀리하기보다는 일부러라도 어울리는 자리를 만들고 새로운 네트워크를 넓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이번 달에 반드시 해야 할 중요한 행동은 관계 속에서의 포용력입니다. 나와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을 일부러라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며 그 과정에서 관계가 단단해지고 그 안에서 금전과 기회의 흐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특히 중순 이후부터는 말 한마디에 따라 상황이 극적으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말의 무게를 무겁게 가져가야 합니다. 또한 이 시기는 몸과 마음이 지치기 쉬운 달이기 때문에 휴식과 재정비의 시간도 병행해야 운의 균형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거나 일과 삶의 밸런스를 잘 맞추는 것이 운을 안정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달이 마냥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소띠에게 작용하는 내부의 기운이 뒤엉켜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감정이 자주 요동치고 순간적으로 욱하는 성향이 평소보다 강하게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참아왔던 말들이 갑자기 튀어나오고 쌓였던 불만이 엉뚱한 방향으로 터지게 되는 위험이 존재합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들과의 말다툼이나 감정 싸움은 예상보다 깊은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말과 행동을 조심스럽게 다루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조급한 결정이나 충동적인 지출 역시 주의해야 합니다. 마음이 흔들리는 순간 잘못된 판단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은 계획 없는 이동이나 투자입니다. 특히 충동적인 여행, 일자리 변경, 큰 돈이 들어가는 계약이나 사업 아이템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은 새로운 흐름이 들어오긴 하지만 그것이 자리 잡기 전이기 때문에 섣불리 움직이면 오히려 중심을 잃고 불안정한 상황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번 달은 바꾸는 것이 아닌 정비하고 다듬는 시간으로 써야 흐름이 안정되고 다음 달부터는 본격적으로 힘을 쓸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가족 간의 사소한 갈등을 방치하면 나중에 커질 수 있으니 지금부터 정리하고 대화를 자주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번 달 73년 소띠는 안에서 감정과 생각을 단단히 다지고 밖에서는 유연하고 부드럽게 움직여야 운이 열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차분함 속의 능동성이 핵심입니다. 스스로를 돌아보며 중심을 지키되 사람들과의 연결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잡아야 하는 시기입니다. 조용히 빛을 내기 시작한 운을 잘 다루면 조용한 반전의 기회가 현실이 됩니다. 다음으로 73년생 소띠의 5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돈의 흐름이 일정하게 유지되기보다 오르내림이 심하게 나타나는 달입니다. 특히 외부 상황이나 주변 사람의 말에 흔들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본인의 중심을 단단히 잡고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5월의 기운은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안쪽은 들쑥날쑥하여 겉보기에는 수익이 생기는 것 같다가도 막상 손에 쥐어보면 예상보다 적거나 생각지 못한 지출이 따라붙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소띠에게 기회처럼 다가왔다가 사라지는 유동적인 돈과 깊은 관련이 있으며 특히 겉만 보고 판단할 경우 후회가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부분도 존재합니다. 이번 달에는 그동안 꾸준히 노력했던 사람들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운이 들어옵니다. 특히 눈에 띄지 않게 모아두었던 돈, 혹은 장기적으로 준비해온 금전적 기반이 갑자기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눈에 띄는 투자 수익이 아니라 하더라도 작게 쌓아온 결과가 현실적인 금전적 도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부탁하거나 의존하는 방식이 아니라 스스로 만든 틀 안에서 이득이 생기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입의 흐름을 이어가기 좋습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정확한 금전 계획입니다. 수입이 일정하지 않은 만큼 지출 관리가 필수이며 특히 갑작스러운 소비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은 생각보다 밖에서의 소비 지출이 늘어나기 쉬운 시기이므로 미리 예산을 짜고 그 한도를 넘기지 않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또한 여유 자금이 있다면 지금은 모으는 쪽으로 방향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단기간에 수익을 내려는 접근보다 오래 보고 안정적으로 모아가는 전략이 훨씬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반면 주의해야 할 점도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이번 달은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돈의 흐름이 좋지 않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추천으로 무언가에 투자하거나 지나치게 좋은 조건을 내세우는 말에 쉽게 넘어가는 상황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제안이 들어올 경우 겉으로는 달콤하지만 실제로는 손실이 커질 수 있으니 반드시 본인이 직접 확인하고 판단해야 합니다. 주변 지인이라 해도 그 사람의 말보다 정확한 자료와 현실적인 가능성을 먼저 확인해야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은 감정에 따른 소비와 투자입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한 쇼핑, 기분 전환을 위한 지출 또는 감정적으로 확신이 서지 않는 투자나 계약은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자신의 금전운보다 욕심이 먼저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머리보다 마음이 앞서지 않도록 냉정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일확천금을 노리거나 갑작스럽게 큰 돈을 벌고 싶어지는 생각은 자연스러운 흐름을 방해할 수 있으니 단호하게 끊어내야 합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달 73년생 소띠의 금전운은 조용히 안정되게 가야 좋은 결과를 만드는 시기입니다. 외부에서 누군가가 갑자기 다가와 내 돈에 대해 이야기할 때 반드시 한 걸음 물러서서 깊이 생각해보고 판단해야 합니다. 잘못된 선택 하나로 수개월간 모은 돈이 순식간에 나갈 수도 있고 돈과 관련된 갈등이 인간관계까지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달은 눈앞의 이익보다 멀리 내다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기보다는 기존의 금전 흐름을 정비하고 관리하는 방향이 더 현명합니다. 수입보다 지출을 먼저 챙기고 충동보다 계획을 앞세우는 태도가 결국 좋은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돈이 들어오는 시점보다 나가는 시점을 먼저 체크해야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때이기 때문에 일상 속에서 금전 흐름을 한 번 더 점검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이번 달은 나의 금전 감각을 단단히 시험받는 시기입니다. 잘만 다룬다면 작은 돈이지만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 수 있고 흐트러진다면 눈앞에서 빠져나가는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중심을 잃지 않고 단단한 계획을 세운다면 조용한 흐름 속에서도 분명한 금전의 성장을 이뤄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73년생 소띠의 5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흐름 속에서 순간적인 기회와 예기치 못한 변화가 자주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이런 흐름은 감각이 예민해지고 주변의 움직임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게 만들어 당첨운을 비롯한 일시적인 운의 작용이 평소보다 더욱 도드라지게 됩니다. 특히 이번 달의 에너지는 고정된 것보다 유동적인 상태에서 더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기존에 고정적으로 해오던 방식보다 새로운 자극을 받아 시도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낳게 됩니다. 소띠에게는 이러한 흐름이 빠르게 지나가는 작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감각으로 나타나며 특히 무언가를 선택해야 하는 순간에 평소보다 직감이 더 강하게 발현됩니다. 예를 들어 로또나 응모, 추첨 이벤트처럼 짧은 시간에 선택하거나 번호를 고르는 상황에서 묘하게 끌리는 숫자나 방향이 생기고 그것이 곧 실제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평소보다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즉, 논리보다 느낌이 더 중요한 시점이며 이달에는 그 감각이 오히려 정답에 가까워지는 흐름입니다. 이러한 운의 흐름 속에서 좋은 점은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자극을 받아들이는 순간에 당첨운이 상승한다는 점입니다. 평소 가던 길이 아닌 다른 길을 걷는다거나 갑자기 생긴 외출에서 참여한 행사에서 무언가를 얻게 되는 경우처럼 계획하지 않았던 곳에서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거리라도 여행이나 야외 활동을 하는 경우 그 장소나 이동 중에 받은 영수증, 참여한 응모 이벤트 등을 통해 의외의 당첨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생각 없이 지나치기 쉬운 소소한 순간에 숨어 있으므로 평소보다 주변 상황을 유심히 살피고 참여를 적극적으로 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번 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가벼운 참여입니다. 거창한 투자가 아닌 부담 없는 참여와 시도가 이번 달에 운을 자극하는 열쇠가 됩니다. 예를 들어 평소 관심 없던 지역 축제의 이벤트, 마트나 편의점에서 제공하는 응모권, 온라인상의 간단한 퀴즈 이벤트 등 작지만 다양한 시도에 의외의 행운이 깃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재미삼아라는 태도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집착하지 않고 가볍게 시도하는 그 과정에서 운이 열린다는 점이 이번 달의 특징입니다. 하지만 이 운이 항상 긍정적으로만 작용하지는 않습니다. 이 달에는 특히 당첨운에 대한 기대가 과도해지기 쉽고 현실보다 환상에 빠지기 쉬운 구조로 흐르기 때문에 지나친 몰입은 오히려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순한 기대가 조급함으로 바뀌게 되면 점점 더 큰 것을 원하게 되고 결국 자신의 한도를 넘어서게 됩니다. 그로 인해 당첨에 집착하거나 실현 가능성이 낮은 쪽에 자꾸 마음을 빼앗기게 되며 결국에는 실제로 손해를 보거나 상실감을 크게 느끼게 됩니다. 특히 당첨운이 좋다고 해서 복권이나 사행성 상품에 몰두하게 되면 처음에는 소소한 재미로 시작했다가 나중에는 감정적 허탈감과 금전 손실이 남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은 계획 없는 금전 투입입니다. 특히 로또나 스크래치 복권 같은 일시적 당첨 기대를 품고 계획 없이 돈을 쓰는 행동은 이번 달 흐름을 망치는 가장 큰 요소입니다. 작은 당첨의 흐름은 있지만 그것이 큰 돈으로 이어지는 구조는 아니기 때문에 무리하게 여러 장을 사거나 반복해서 시도하는 것은 오히려 운을 떨어뜨리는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러한 행동이 지속되면 돈뿐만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불안정해지고 기대와 실망이 반복되는 사이에 중요한 흐름을 놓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의 당첨운은 숫자나 물질보다는 순간의 기회에 가깝습니다. 소소한 기쁨과 가벼운 이득은 얻을 수 있지만 그 이상을 바라는 순간부터 오히려 운은 도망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기대보다는 즐기는 마음으로, 과욕보다는 여유 있는 참여가 당첨운을 더 높이는 방법이 됩니다. 평소와 다른 행동, 낯선 장소, 새로운 경험 속에서 작고 귀한 행운이 숨어 있으니 생활 속에 조금의 변화를 주는 것이 가장 큰 당첨을 부르는 실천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달 73년 소띠는 무언가를 크게 얻기보다 예상치 못한 즐거움과 작은 선물을 받는 시기로 삼아야 합니다. 한두 번의 당첨보다 일상 속 운의 감각을 깨우는 계기로 만든다면 앞으로 더 큰 행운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단단한 기대보다 가벼운 시도, 집착보다는 여유 있는 참여가 당첨운을 열어주는 가장 현명한 태도입니다. 마지막으로 73년생 소띠의 5월의 운을 높여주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감정과 관계, 금전, 기회 등 다양한 분야에서 예기치 못한 변화가 자주 일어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 변화들은 본인의 마음가짐과 공간의 기운에 따라 흐름이 달라지기 때문에 풍수적인 환경 정비와 상징적인 물건의 활용이 다른 달보다 훨씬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래에서 소개할 풍수용품들은 단순히 장식용이 아닌 73년생 소띠가 이번 5월의 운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높이고 막혀있는 기운을 부드럽게 흘러가게 만드는 실질적인 열쇠입니다. 이번 달 가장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자수정 원석입니다. 자수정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불필요한 감정을 가라앉히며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복잡한 기운을 정리하는 데 매우 탁월한 에너지를 지닌 돌입니다. 5월은 외부 자극이 많고 사람 간의 말, 생각, 판단이 엇갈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감정 조절 능력이 매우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소띠는 내면의 고집이 강하고 한 번 결정을 내리면 바꾸기 어려운 성향이 있는데 자수정은 이런 성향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한 발 물러서 상황을 보는 여유를 줍니다. 자수정은 현관문에서 가까운 쪽이나 침대 머리맡, 또는 책상 왼편에 두면 좋습니다. 이 위치는 외부의 기운이 들어오는 통로와 연결되는 지점이기 때문에 자수정이 방패 역할을 하며 쓸데없는 사람의 말이나 복잡한 소식을 차단해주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감정적으로 과열되기 쉬운 이번 달 흐름 속에서 차분하게 본인의 계획을 유지하고 즉흥적인 판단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수정은 유리병에 담아두거나 나무판 위에 올려놓으면 그 기운이 더 안정되고 오래 지속됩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 물건은 해바라기 그림입니다. 해바라기는 집중과 성실함의 상징이며 동시에 밝고 힘찬 기운을 공간 전체에 퍼뜨리는 대표적인 양의 식물 이미지입니다. 이번 달은 특히 금전적인 운이 불안정하고 흐름이 갑자기 꺾이거나 돌아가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이 흐름을 일정하게 유지하려면 강한 중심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해바라기 그림은 방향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는 상징이자 내가 원하는 목표를 잊지 않고 끝까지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정서적 지지대 역할을 합니다. 해바라기 그림은 집 안이나 사무실에서 정면 벽 쪽에 걸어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거실이나 개인 방의 책상 맞은편에 걸어두면 좋습니다. 이 위치는 나의 시선과 직접 마주하는 곳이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나의 마음이 그 그림을 바라보며 중심을 잡게 됩니다. 해바라기의 밝은 기운은 공간 안에 흐린 기운을 밀어내는 효과가 있으며 우울감이나 무기력함을 제거하고 목표에 대한 동기부여를 지속시켜줍니다. 특히 5월처럼 불필요한 고민이 많아질 때 해바라기의 기운은 그 복잡함을 정리하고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 됩니다. 세 번째 풍수용품은 유리 물병 속에 담긴 청색 소금입니다. 청색 소금은 정화와 보호의 상징입니다. 특히 공간에 쌓인 오래된 기운, 부정적인 말과 생각, 원치 않는 기운을 흡수하고 흘려보내는 데 탁월한 효과를 지닌 도구입니다. 이번 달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말이 꼬이거나 소문, 오해, 뒤끝 있는 대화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런 말의 기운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질적으로 운의 흐름을 막는 매우 강한 장애 요소가 됩니다. 청색 소금은 이러한 말의 기운을 정화하며 본인의 생각과 감정을 맑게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청색 소금은 작은 유리병에 담아 거실 창가나 안방 구석 또는 신발장 근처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햇빛이 들어오는 곳에 두면 더욱 효과가 강해지며 소금의 색이 탁해지거나 물이 흐려질 경우 반드시 교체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감정이 많이 흔들리는 날 청색 소금 옆에서 잠시 머무르거나 그 앞에서 짧은 시간 명상을 하는 것만으로도 기운을 정돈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소금은 무거운 에너지를 아래로 가라앉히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높은 곳보다는 낮고 안정적인 곳에 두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자수정 원석, 해바라기 그림, 청색 소금은 단순히 장식이 아닌 73년생 소띠에게 5월의 흐름을 안정시키고 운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리는 중요한 풍수 아이템입니다. 각 물건이 주는 기운은 모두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마음을 맑게 하고 흐름을 단단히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운의 흐름은 결국 내가 어떻게 공간을 만들고 어떤 기운을 끌어들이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번 달은 복잡한 말과 감정, 요동치는 기운 속에서 중심을 잡고 싶다면 이 세 가지 풍수 아이템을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운은 준비된 공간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준비된 마음을 통해 현실이 됩니다.